봅시다. 난이도 중 한번 볼게. 우리 계속 한번 반복을 해봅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사역동사 make, have, let 같은 게 나오면 동사 원형이 와줘야 돼. 능동일 때 동사 원형. 그러면 지각동사 see, watch, 뭐 hear, listen to가 오면 능동이면 목적어랑 목적격 관계가 능동이면 동사 원형이나 동사의 ing인 현재 분사가 오고 수동이면 피피 형태인 과거 분사가 와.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동사가 뭐 encourage 또는 enable, want 이런 게 오면 목적격 보어에 뭐가 와야 된다고? to부정사가 와야 된다. 그럼 이제 문제로 한번 볼게. Mom couldn't help laughing이 답이야. 왜? Cannot help ing 형태거든. Cannot help 동사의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어, 엄마는 웃지 않을 수 없었어. As they are near their destination, destination이 명사로 목적지라는 뜻이야. 그러면 그들의 목적지에 near 접근했을 때 그 엄마는 overheard, 얘들아 overheard 이거 지각동사다. 얘들아 이거 지각동사야. 써줄게. 지각동사로 무슨 뜻이 있냐면 뭐 우연히 듣다, 엿듣다라는 뜻이야. 그녀는 그녀가 그녀의 엄마가 말하는 거를 소년한테 말하는 걸 우연히 엿들었다. 그러면 지각동사고 mother이 the mother이 목적어야. 엄마가 말하는 게 능동이면 동사의 ing나 동사 원형이 와줘야 되겠지. 엄마가 말하는 거니까 능동이니까 say가 와야 되겠네. 그녀가 엄마가 그 소녀한테 말하는 걸 엿들었어. Now remember, 기억하래. Run to dad first. 아빠한테 먼저 가, 달려가서 아빠한테 먼저 달려가. Then 그리고 나서 the dog 개한테 달려가래. 백십칠 번 미스터 Taylor had a boat. 얘들아 had 밑줄 make have let 사역동사 어, a boat가 목적어야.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 보트가 짓는 거면 능동이면 build고 지어진 거면 피피 형태 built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수동이면 피피야. 그러면 아까 사에서는 선생님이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만 온다고 얘기해줬지. 능동이면 동사 원형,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수동이면 과거분사인 피피 형태가 와. 여기까지 알려줄게. 중이니까. 그럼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그 보트가 지어진 거네. 그럼 build가 아니라 피피인 built가 와야 되겠네. 여기까지 됐지? 테일러, 테일러는 어, 보트 하나를 만들었어. One that could be hung from the ceiling in her son's bedroom. 천장이네, 천장. 그녀의 아들 침실 천장에 매달 수 있는 보트 하나를 만들었다. 백십팔 번 볼게. Thus 따라서 코리아 한국은 should encourage, encourage 밑줄 나왔고 목적어 나왔고 목적격 보어 자리네. 우리 목적격 보어 encourage 나오면 to 부정사가 나온다고 했지. 그래서 답은 to take. 따라서 한국, 한국은 its brightest 가장 똑똑한 people 사람들이 to take more interest in science 과학에 좀 더 관심을 갖도록 장려해야 된다 라는 뜻인데. 백십구 번 볼게. When you teach anyone something new. 당신이 누구에게든 새로운 것을 가르칠 때 you have to make, 얘들아 make 너는 해야만 해. 어, 여기서 it일까 them일까? 이거 뭐냐면 자, 주어 동사 어, 이게 가목적어 이렇게 설명하는 게 낫겠다. 이게 가목적어고 that 이하가 진목적어야. 우리 목적어 자리가 너무 길어서 가목적어, 가짜 목적어 it을 놔두고 that 이하 진목적어는 뒤로 빼주는 거야. 그래서 가목적어 it이 나와야 돼. 목적지는 is someplace we'd all like to go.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곳임을 outset이 시작, 출발이라는 뜻이야. 시작으로부터 you have to make it 분명히 해야 한다 라는 뜻이네. 여기까지 됐지?
자, 백이십 번 볼게. 이러한 활동들은 make 사역동사 나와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왔네. Make them feel secure in their abilities. 이러한 활동들은 그들이 그들의 능력을 안심하도록 만들지만 but they 그들은 또 lead to either lead to 이 to 전치사 to여서 뒤에 동사의 ing 형태가 와줘야 돼. 자, lead to 무슨 뜻이야? 몸의 결과가 되다. To 이곳은 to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의 to여서 뒤에 동사의 ing 형태가 온다. 그들은 don't lead to achieving success. 그것들은 성공을 성취하는 결과를 결과가 되지 못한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 거 백이십일 번 한번 보자. One objection to keep kids home. 얘들아, 이거 objection to가 전치사 to거든? 이거 전치사 to여가지고 동사에 ing가 와야 돼. 그러면 keeping이 와야 되겠다. 어, 자녀를, 아이들을 집에서 가르치는 것을 objection to 반대하는 것은 they won't learn to get along is 뭐뭐와 어울리다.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는 것을 배우지 못한다는 것이다. 백이십이 번은 index 세간이야, 세간. 그러니까 뭐 찾아보는 거. 세간은 is created 만들어져. 만들어진다. To enable 얘들아, enable 밑줄. enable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가 와야 되겠지. 그러면 searchers니까 어, 찾는 사람들, 검색하는 사람들, 검색하는 사람들이 to find specific information from that collection of internet site. 인터넷 사이트로부터 특정한 정, 정보를 발견한다는 것을 가능하도록 만들어줬다.
백이십삼 번. That is why movie stars prefer to have right side of their face photograph. 얘들아, 백이십삼 번은 어, 밑줄 쳐봐. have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능동이면 동사 원형, 이거 중이니까 수동까지 나오겠다. 능동이면 동사 원형이나 동사의 ing 현재 분사, 수동이면 피피. 가볼게. That's, that is why. 그 영화 스타들, 영화 배우들은 더 선호한대. 오른쪽 얼굴을 찍히길, 그들의 얼굴이 우, 오른쪽 얼굴이 찍히기를 더 선호한대. 그러면 얼굴 목적어가 오른쪽 얼굴이 찍히는 거지. 수동이네. 그럼 photograph가 아니라 뭐로 고쳐야 돼? 수동인 피피 형태 photographed가 되는 거네. 백이십사 번. We understand your disappointment. 우리는 이해해. 너의 실망감을 이해하지만 we encourage, 얘들아, encourage 또 나왔어. 밑줄 encourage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 뭐 나와야 돼? to부정사. 이제 외웠어. 우리는 너의 실망감을 이해하지만 우리는 너가 어, you to look at the positive aspect. Aspect가 여기 면이나 측면이야. 측면. 명사로. Of your second choice. 차선책의 대학의 긍정적인 측면으로 바라보기를 바라, 바라보기를 바라보고 and make the most of your education there. 그곳에서 최대한 많은 교육을 배우기를 바란대. 격려한대. 그래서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아, 목적격 보어에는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백이십오 번 마지막이다. However, 그러나 this lack of time for relaxation makes, 얘들아, 여기서도 it이 가목적어. 그럼 to 이하가 진목적어가 돼야 되겠네. get을 뭐로 바꿔? to get으로 바꿔야 되겠다. 그럼 휴식 시간의 부족은 만든대. 더 어렵게 뭐 하도록? To get most out of your studies. 공부에서 최대한 것을 얻어내는 것을 더욱 어렵게 만든다. 이게 it이 가목적어.
To 이하가 진목적어. 그래서 get 앞에 to를 붙여줘야 되겠네. 여기까지 됐지? 우리 오늘 do가 나갔어. 해석 고치고, 해석 고치고, 꼭 공부하고, 사진 찍고, 올리자. 단톡방에 올립시다. 그리고 얘들아, 오늘 한 거 많아? 그거 꼭 복습을 해. 알겠지? 자, 다시 한번 복습. 우리 사역동사, 준사역동사도 안 했네. 우리 준사역동사 help 나오면 목적격 보어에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나와야 된다. 이거 하나만 적고 오늘 수업 끝. 수고했어.